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는 어, 경험 적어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삼술의 위험이 좀 커요. 그만큼 주의하시고요. 자, 먹고 시작해볼까요? 어, 맛 나쁘지 않다. 매실이었거든요. 부모님한테 받았던 게. 자, 조충건 없죠? 차액이랑 대검. 오케이. 아, 기다려봐 이 사람들아. 아, 이제 보니까 간달프님이 없어가지고 이제 조충곤이 없구나. 그렇군. 자, 조우 시작합니다. 자, 아까 테오를 잡았을 때보다 더 어려운 사정이 될 것 같아요. 어이구 어이구. <laughs> 제이치님 가서 맞네. <laughs> 자, 티로님도 맞으셨죠? 자, 위치 안 좋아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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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잭님, 아이고 조심하세요. 그리고 파티에 이렇게 당했을 때는 같은 사선에 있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아, 죽으시겠다 하이잭님. 자, 조심하세요. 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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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우, 네, 제이치님, 어, 위험했어. 자, 헤이. 오케이. 자, 시작하죠? 음, 어휴, 돌진? 오케이. 위험하다. 하이잭님 죽겠다. 어이구, 피하죠? 아이고. 어이구. 위험해요, 제이치님. 오케이. 어, 제이치님 맞으셨어요? 자, 위험해요.
공격, 공격. 어이구, 자, 정빠, 정통으로 맞았죠, 방금은? 자, 빼고요. 아이고. 자, 하이잭님 죽으셨고요. 자, 조심. 자, 드론님 맞으셨죠? 어휴, 제이치님 빠잉. 딱 간달프님 슬슬 연기오기 하니까 연격 쏘고 제이치님 죽었어요. 오케이. 좋은 예언이었습니다. 자요. 자, 재정비하고 오세요. <laughs> 자, 오케이. 어? 어우. 피해야죠? 어, 뭐야, 뭐야, 뭐야. 어우. 누가 섬광 썼어. 자, 어. 어우. 어, 위험해요. 오케이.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죽겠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 자, 캐리퍼님 어서오세요. 어, 캐리퍼님 오늘은 자유방송이 아니라 원래 몬헌 방송이에요. 어, 맞았으면 내가, 내가 역적될 뻔했네, 방금은.
자, 제이치님 위험. 자, 제이치님 위험. 어이구. 어, 맞겠다. 어우. 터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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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호호호호호. 음. 자, 나 도망가겠다, 이제. 뭐야, 누구한테 날아간 거야, 나. 어이구, 위험했어요. 어이구. 자, 그래도 다들 열심히 싸워주고 있습니다. 야야야야, 죽겠다, 죽겠다. 자, 하이잭님 방금 위험했어요. 자, 티로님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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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케이. 자요? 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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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만 여분 폭탄 없습니다. 자, 일단, 일단 잠깐만, 무기라도 갈아요. 잠깐만. 자, 오케이. 쓰러져? 어, 내가 세 번이나 졸게 하네? 내가 어, 어지간히 많이 때렸나 보네. 나 혼자서. 다른 분들이 딜을 많이 못 하셨나봐요. 내가 세 번 재운 적은 처음인데. 케어하면서. 어, 도망갔죠? 아, 티로님 건도 혹시 수면검이에요? 수면검이시나? 아, 지금 이수면이에요? 혹시?
아니죠? 네. 아, 나 혼자지? 그러니까 아니 그냥 테오가 세 번이나 자길래 그냥 좀 놀랐어요. 자, 테오를 잡을 때도 한 두 번 수면하고 끝났었잖아. 내 기억상엔 그런데? 옛날에 한 테오 레벨 한 구십 대 잡을 때는. 아, 근데 여기 안 좋아요. 여기서 싸워, 싸워야 되나? 여기 싸우면 사상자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요, 여기? 아, 자신 없는 데인데, 여기? 네, 그죠. 제가 많이 때린 것 같아요. 원래는 많이 잡았자 이수면이었는데, 아, 근데 여기 위험해요, 지금. 여기, 여기는 라잔 할 때도 그렇고, 고마갈 할 때도 잘 죽었었고, 여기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여기는. 여기는 죽는 사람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데, 이수레라는 게 똥폭 써서 다른 데서 싸우고 싶네요, 여기는. 어, 오케이. 자, 나이스 낙차. 거의 다 죽은 것 같거든요? 내가 세 번 재울 정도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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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니구나. 제이치님 아니었구나. 예. 일단 머리 때려볼게요. 이거 꼬자는 포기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스, 이수레였지만 그래도 잡는데 성공했어요. 아, 하이잭님한테는 약간, 네, 새로운 경험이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어쩐지 내가 딜을, 그니까 아직 얘가 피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세 번 재우니까 갑자기 내가 생각이 확 달라지더라고. 보옥이 나왔어요? 오케이. 자, 보옥 축하드립니다. 내가 그렇게 많이 딜했나? <laughs> 그냥 평소랑 똑같이 한 것 같은데? 아. 자, 고장난 노트북님 어서오세요. 아, <laughs> 자, 여망령 티켓이란 것도 있었네, 이제 보니까. 영광의 방어구, 영광의 무기. 어, 회성오. 회성오 좋은 건가? 풍합삼, 회성삼. 아, 일단, 일단 이런 거 챙겨볼게요. 도공은 뭐예요? 몰라요, 나. 이거 일단 가지고 있어봐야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음, 아, 복도 나오셨어요? 네, 축하해요.